그래서 네오님의 경우에는요. 지금 날짜는 2022년으로 찍혔는데 2021년에 구매하셔가지고 16,000원치 2.5배 하셔서 40,000원치 들어갔고요. 랩지 OPP랑 소봉투 위주로 구성 요청하셨고 기본 덤은 16,000원에 절반 8,000원이랑 즉입덤 5,000원치 하셔서 13,000원치 들어갔고 선물로 당근 볼펜 2개 넣어드렸습니다. 그럼 네오님 구성 보러 가실까요? 일단 먼저 OPP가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랩지 사이즈로 해가지고 100장, 그리고 소봉투로는요. 이렇게 여우냥 요거 2세트, 이렇게 토미 2세트, 이렇게 토미 2세트, 그리고 요런 퐁포카의 그림이죠. 요거 2세트, 그리고 요거 1세트, 요거 1세트까지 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요런 떡메 한 권이랑 요런 로비어 인스, 요런 메모리 도무송, 요런 모찌 도무송까지 해서 물품 구성이 끝이고요. 이제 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여주기 전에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왔고요. 덤으로는 이렇게 베어 떡메 한 권, 요런 로비어 인스 한 세트, 그리고 요런 샌드위치 도무송 한 세트, 매미 도무송 한 세트, 그 다음에 퐁포카 한 세트, 여우냥 포카 한 세트, 그 다음에 이거는 뿌뿌인가요? 이렇게 한 세트까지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선물로 이렇게 당근 볼펜 2자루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장갑과 영수증까지 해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구매해주신 네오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